네, 안녕하세요. 쭌 팀장입니다. 여러분, 최근에 증시 흐름이 방향성이 거의 없는 것 같은데요. 미 증시도 그렇고요. 또 국내 증시도 그렇고요. 그래서 그런지 장세도 좀 노잼으로 흘러간 듯합니다. 새로운 테마가 딱 생겼으면 좋겠는데요. 이 타이밍에. 오늘 와이어블 좀 관련해서 지금 드릴 말씀 있어서 영상 좀 켜게 되었는데요. 아무래도 지금 흐름이 좀 고점에서부터 쭉 내려가는 이런 하방 흐름이었단 말이죠. 그러다가 결국에는 여러분, 바로 어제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바로 오늘 장대 양봉으로 급등 나와주는 가운데 전일 대비 무려 29% 이상 급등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그동안 좀 잠잠했던 거래량도요, 이렇게 역대급으로 터져주면서 모든 지금 보조지표들 다 일제 위를 향하고 있다라는 거, 지금 여기에 많은 수급이 몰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거죠. 지금 이 자리에서부터 과연 상승 흐름이 가능할지. 아무래도 오늘 오전부터 갑작스럽게 상한가를 기록하다 보니까, 그렇죠? 지금 아무래도 와이어블이요, 그동안에 조금 적자를 많이 보던 기업이에요. 그래서 이 신사업을 통해서 반전을 모색하고 있는 시점이었는데 당연히 사업도 다각화하겠죠. 이 와중에 미국에서 초고속 인터넷 전국화 추진 소식이 전해지는과 동시에, 그러니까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요, 무려 400억을 투자하겠어요. 400억 달러죠. 그럼 얼마예요? 약 우리나라 돈으로 하나로 52조입니다. 어마어마하죠. 결국에는 여기와 관련주인 이 와이어블, 바로 국내 통신 장비주다 보니까 당연히 수혜를 입는 거죠. 왜냐? 이 와이어블이 주력인 기지국 공용화 사업을 넘어서서 차세대 지능형 교통체계, 또 사물인터넷 등으로 사업 보폭을 좀 넓히고 있고요. 또 최근에 3년간 이어져 왔던 부진을 만회하는 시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렇죠? 여러분, 지금 고점에서 쭉 내려오긴 했어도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결국에는 뭐예요? 이런 상승 추세를 타고 앞으로 더 크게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 다음에 여기서 매도할까요? 가져갈까요? 추가적으로 매수할까요? 여러분, 이건 고민 많으실 겁니다. 더군다나 항상 하는 말이죠. 내가 팔면 어떻게 해요? 오르고, 내가 사면 내리고. 이런 고민 속에서 오늘처럼 이렇게 급등 나온 시점, 앞으로 이 와이어블이 가지고 있는 여러분 상승 재료 또 모멘텀 분명하기 때문에 앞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여러분 재료 관련된 자료 정리해 놨거든요. 여러분 중에서 지금까지 나는 이 와이어블 관련해서 그냥 한 주 정도는 보유하고 있거나 혹은 그냥 홀딩하고 있어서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아니면 고점에 거의 다 물려 계실 거예요. 자, 그런 분들한테 당연히 앞으로 이제 주가 흐름 가운데 언제 어느 타이밍에 매수해야 되는지 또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알려드릴 거고요. 또 현재 여러분들이 내가 지금 어느 자리에 지금 물려 있어요 하시는 그 매수가를 좀 알려주시게 되면 제가 여러분 그 내용을 확인하고 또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 고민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다 정보를 받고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움직이시면 되는 부분이고, 대신에 여러분 저한테는 딱 두 가지만 약속해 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만 꼭 눌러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을 또 하고요. 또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까요. 자, 앞에 보시면 이렇게요. 와이어블입니다. 정보는 무료로 말씀드렸어요. 010-2158-1710. 자, 이 번호로 Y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는 분들 빠르게, 특히 영상 보시는 도중에 보내시게 되면 좀 더 빠른 피드백도 받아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구체적인 대응 방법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주저하지 마시고 고민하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로 Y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 마침 또 제 영상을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특별한 또 선물 준비했어요. 특별한 선물 템버거 종목인데요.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2023년도, 그렇죠? 지금 당장 반드시 사야 하는, 지금부터 무려 10배 이상 크게 오르는 주도 테마 급등주 딱 한 개 여러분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급하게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저랑 오랜 기간 꾸준하게 연락을 주고받고 하셨던 분들, 특히 추천 종목을 받아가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입니다. 이 한 개만 제대로 알게 되면 당연히 그 이상의 효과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엔 정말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입니다. 당연히 여러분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오르기 시작한 코스닥 대장 이 템버거 테마라 보시면 되는데요. 대형 호재만 무려 16개가 넘고요. 그러다 보니까 배터리, 특히 2차전지 K배터리 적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특히 세력들은요, 이에 놓칠세라 이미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 주가가 최소 5배에서는 10배 이상까지 오르는 무조건 뛰는 종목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특히 올해 이 바닥권 급등주 발굴 및 대시세를 분출할 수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특히 이런 분들 계시죠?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이 손절, 이 리스크 위험 부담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죠. 첫 번째 뭐예요? 현재 마이너스 계좌이셨던 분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꼭 내려가고 반대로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그리고 당장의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그렇죠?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해당되는데요. 특히 여러분 어때요? 많은 분들이 지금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주식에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최근에 급등했던 종목들 차트 패턴을 보시게 되면요, 바로 이렇습니다. 특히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를 하면 할수록 그 이후에 점진적으로 올라가더니 크게 오르는, 그렇죠? 이런 패턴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좋은 흐름을 보여줬던 종목들, 바로 뭐 제2의 셀바스 AI라 보시면 되는데, 이 종목 또한 바닥을 다져왔고, 그렇죠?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크게 오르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한마디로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의 수익이 정말로 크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또 그리고 최근에 가장 핫한 종목 중에서도 여러분 어때요? 제2의 코난 테크놀로지. 자, 이 종목 또한 여러분 12월 초반에 18,000원대, 그렇죠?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지금의 최근에 올랐던 흐름상 얼마요? 15만 7,700원까지 올랐다라는 거죠. 엄청난 수익을 보셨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최근에 급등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이렇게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할수록 그 이후의 수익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을 이미 매수를 끝낸 종목이기도 하는데, 이 정도로 말씀을 좀 드렸으면 얼마나 좀 믿음이 가는 이 템버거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여러분 근데 이 종목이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유보율이요, 무려 8000%가 넘습니다. 보통 한 기업이 한 1000% 이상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 크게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 여러분 세력들 가만히 있진 않잖아요. 이미 세력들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 이 말은 뭐다? 자, 세력 매집 완료 자체가 100% 이상의 이 상승 슈팅 가능성을 보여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굳이 세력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 차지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 자본금이라든지 자본 총계 또한 굉장히 좀 크기 때문에 앞으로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매우 높고요. 더군다나 이 품절주라는 거죠, 여러분. 물량이 한마디로 거의 없습니다. 애초에 주수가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무증한다, 뭐 인수합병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높은 가격 이렇게 매수가를 걸어놔도 여러분 들어가고 싶어도 못 들어가는 거거든요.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마치 노토스가 유연상 할 때도 사람들이 뒤늦게 뭐 2만 원대에서 3만 원대에 들어가려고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겠어요. 그런데 점상하고 계속 오르고 또 내가 얼마나 매수를 높게 걸어놔도 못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런 사태가 충분히 발생할 수 있을 만큼 품절주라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제가 미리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무상증자 공시 발표 예정이 돼 있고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앞으로 다시 한번 주식시장 뒤집어질 때 우리 주주님들, 나는 이미 받았기 때문에 매수하고 있었어. 그러니까 여러분 가만히 계시더라도 남들은 다 안절부절할 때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이 저가에서 매수를 하고, 그쵸? 천정부지로 올라갈 때 여유있게 팔짱 끼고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여러분 제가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제가 당연히 여러분들 위해서 항상 뭐 하고 있어요? 추천 베스트 선물 드리고 있잖아요. 그 결과가 뭐예요? 이렇게 여러분 인증샷을 통해서 수익 난 거 저한테 보내주고 계시고, 그쵸? 제가 여러분 매달 여러분에게 추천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주주님들이 이렇게 수익을 보실 때마다 저한테 인증샷을 남겨주시는데요. 저는 뭐 감사 카톡을 받을 때마다 정말로 보람과 뿌듯함을 느끼고 합니다. 제가 이 맛 때문에 종목을 드리고 있는 거잖아요. 무엇보다 여러분 제가 저 혼자만 돈 벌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과 더불어서 함께 돈 버니까 정말로 기분도 좋고 보람 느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특별히 제가 딱 한 개만 추천드리고 있는 거니까 지금부터 여러분 정말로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제가 자신 있게 추천해드리고 있는 부분이니까요. 그래서 제가요, 이렇게 이 종목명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무료입니다. 우리 주주님들은요, 지금 보여드린 번호 있죠? 010-2158-1710. 자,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제가 이 종목을 딱 한 개로 여러분들한테 돈이 되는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특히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뭐다? 무료입니다. 무료. 여러분 부담 갖지 마시고요. 편안하게 이런 약세장에서 꼭 대박 나시기를 바랄게요. 그리고 혹시 여러분 종목명 받아보고 나서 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계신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 계신다면 저한테 언제든지 편하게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세요. 제가 문자 오는 순서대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 정말로 안전하고 확실한 정보 좀 받으셔서요. 여러분들의 계좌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시 우리 하나기술로 좀 돌아와서요. 기사 좀 보고 가겠습니다. 바로 실적 만회를 위해서 사업을 다각화하겠다라고 밝혔고요. 특히 와이어블 주가가 장초반 그래서 이렇게 치고 올라가면서 급등을 보여준 거죠. 그쵸? 자, 이게 왜 그러느냐? 바로 미국의 초고속 인터넷 전국화 추진 소식 때문에 통신 장비주인 바로 와이어블이 지금 어때요? 크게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미국의 모든 사람에게 저렴한 인터넷 연결을 약속했어요. 근데 여기에 여러분 전국화를 위해서 얼마요? 400억 달러, 한화로 52조를 투자하겠다. 그럼 당연히 여러분 국내에서 통신 장비주가 또 새롭게 조명되면서 부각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렇죠?
이쯤 돼서 그러면 도대체 또 어떤 이슈 또 어떤 재료 모멘텀이 남아있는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니까 여러분 사실상 그렇잖아요. 올라도 왠지 그 다음 떨어질까봐 불안한 게 우리 심리고, 그죠? 떨어지면 더 떨어질까봐 염려가 되거든요. 그럼 당연히 따라오는 게 뭐겠어요? 파는 게 맞는 거예요? 그냥 가져갈까요? 오히려 사볼까요? 여러분 그래서 정보가 필요한 거예요. 막연한 예측이나 감에 의존하지 마시고요. 정확한 정보를 들고 가시라고 제가 사전에 미리 정보를 공유하고 하는 이만큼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필히 이 정보 받아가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앞에 보이시죠? 와이브 관련해서요. 특히나 정보를 미리 받아보신 분들 제가 당연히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구체적으로 대응해 나갈 것인지, 그리고 세력들의 움직임, 또 앞으로 나올 호재와 추가적인 이슈 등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다시 한번 차트로 한번 돌아와 볼게요. 그래서 오늘 급등 나온 자리부터 그 다음이 중요해요. 왜냐하면 주봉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여러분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쭉 내려왔단 말이에요. 하방 흐름으로요. 연결을 해보면 이렇게요. 자, 그러다가 저점도 찍었지만 다시 더 떨어지진 않고 오히려 반등하면서 오늘 다시 치고 올라간 타이밍이 왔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호재가 이미 나와 있는 경우에는요. 돈도 큼지막하게 들어올 뿐만 아니라 앞으로 다시 한번 추세를 잡아주면서 올라간다는 거죠. 그동안은 여러분 떨어지고 올라오고 확장과 수렴을 좀 반복하는 패턴이었단 말이죠. 결국은 추세가 내려오는 추세였어요. 하지만 지금은 다르죠. 다시 올라가는 추세로 전환을 한 겁니다, 여러분. 지금 여기에 탑승만 잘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물론 여러분 그동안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없다 보니까 떨어질 때 당연히 매도하고 나올 수밖에 없어요. 버티지를 못하는 거니까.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다르겠죠. 우리 버틸 수 있는 이런 재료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 편하게 저희 정보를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와이어블이고요. 정보는 무료 010-2158-1710으로 Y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세요. 아시겠죠? 네, 다시 한번 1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장대 양봉 나온 자리로부터 이번 주 주가는 굉장히 중요해진 거예요. 그렇죠? 지금 이 자리에서 내가 어느 타이밍에 어느 순간에 어떻게 대응할지는요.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정보를 받고 나서 저랑 함께 차근차근히 대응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 혹시라도 정보를 딱 받았는데 나 이게 정말 궁금해요 팀장님, 더 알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개개인마다 다 상황이 다르잖아요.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해도 투자하시는 분들 서로 수익률이 각각 다르거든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정보력의 차이도 있겠지만 바로 타이밍 때문에 그래요. 그렇죠? 좀 더 빠르게 받아보시라고 제가 알려드리는 부분이니까 여러분들, 자, 와이어블입니다. 정보는 무료 말씀드렸어요.
0-2158-1710 번호로 Y라고 남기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러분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다면 저한테 언제든지 물어보셔도 괜찮아요. 하나부터 열까지 다 괜찮으니까 여러분들이 편한 시간대 있잖아요. 오전 오후 상관없습니다. 따로 주시게 되면 제가 확인하고 자세하게 답변드리고 소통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주주님 정말로 고생하셨어요. 힘든 거 알아요, 여러분. 힘내시고요. 마침 또 오늘 장대 양봉 터져주는 가운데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잖아요. 오늘을 기억하시면서 다시 한번 반전 또 반등하면서 앞으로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